내년에 시험에 붙을 수 있다는 건 거지.
음,
그러니 조금 공부를 해서 자격증 같은 거 따실 분들 있으면 해보시는 게 괜찮을 것 같아.
네.
내 쪽으로 조심을, 머리 쪽으로 조심을 하라 그랬는데 그러면 나중에 똥 되지.
네.
그치?
그렇죠.
<laughs> 그러니 하고 싶은 거 있으면 좀 하세요.
네.
자꾸 참지 말고.
음,
돈 아깝다고 안 하다 보면 나중에 똥 돼요.
네.
그러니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밀양점집 수련궁입니다.
자, 오늘은 2025년 하반기 양띠분들 운세를 찍을 건데요.
네.
신점으로 운세를 알아보기 전에 앞서서 이분들 과거에 좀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
양띠.
네.
양이니까 순해요. 기본적인 성정은 순하고, 근데 순한 대신에 소심해요.
네.
소심하고 좋게 보면 착한 거지.
음,
근데 머리가 또 똑똑해. 내 머리 똑똑하다는 얘기를 중간중간에 한 띠들이 있을 텐데 이게 분야가 좀 달라요.
음, 네. 아,
쥐띠 같은 경우는 근본적으로 타고난 머리가 지혜가 좋은 거고요.
음,
뱀띠는 계산이 학습된 거에 의해서 계산이 좀 잘 된다는 사람들이고, 지금 양띠 같은 경우에는 순간순간 기질이 좋아요.
네. 음,
그래서 나는 머리가 좋다고 표현을 하거든요.
음,
근데 남한테 피해 안 주고 나도 피해 안 받고, 요새 말로 하면 개인주의인가?
네. 음,
그런 성향이 조금 있으신 분들이죠. 근데 지금 앞으로 지나온 세월을 봤을 적에는, 그러니까 상반기만 볼게요.
음,
상반기에서 조금 별 큰 소득은 없었을 걸로 보여요.
음.
그래서 나머지 띠들은 또 하반기를 지금부터 보면 또 보이겠죠.
네, 그렇죠.
네.
자, 그럼 나이별로 한번 봐볼 건데요.
네.
첫 번째로 03년생 23살 분들입니다.
23세 계미생. 편입이라 하나?
음,
우리 과 바꾸는 거.
네.
직장으로 치면 이직이고 뭐 그렇게 되죠.
음,
부서 이동이 되고 그런 건데 학생이니까 편입?
음, 음,
이런 거 생각하시는 분들, 과 바꾸는 거, 그런 거를 생각하시는 분들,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망설이고 있다 그러면 해도 될 것 같고, 해외 연수 이런 거 생각하시는 게 있으면 가세요.
음, 음,
갔다가 오시는 게 더 좋아요.
어,
그렇고 연애? 연애 하지 마세요. <laughs>
네. 안 좋나요?
연애는 해도 해도 얼마 못 가요. 할 수는 있는데 얼마 못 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올해는 계미생은
음,
아까 처음에 상반기에 별로 내가 해놓은 게 없다, 별로 좋은 거 없는 것 같아요, 별 큰 변화 없는 것 같아요 하실 건데 그 와중에 23세는 학교를 다니고 있다고 보는 거니까 편입이나 이런 것들 내가 변동을 주려고 하는 게 있다 그러면 조금 주시는 게 좋아요.
네. 음.
그게 나중에 3년, 4년, 길게 봤을 때는 한 7년 내가 직장을 나가는 그 시기까지 영향을 줄 거예요.
음. 음.
올해 내가 하반기에 결정하는 것들이. 과 바꾸고 싶다, 내가 뭐 다른 걸로 전공을 바꿀 의향이 있다 그러는 분들은 해보세요.
음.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
오.
근데 이 와중에 내가 해야 되는 일이 일이잖아요. 학생이니까 공부잖아.
네.
근데 연애는 안 돼요.
음.
결국 두 마리 토끼는 못 잡아요.
음.
그러니 연애는 빼고 나머지 이런 공부에 관련돼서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도 이직하시는 거 괜찮아요.
음. 음.
어떤 이유에서였던지 내가 직장, 내가 앉은 자리에 터전을 바꾸는 건 찬성해요.
음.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91년생 35살 양띠분들입니다.
그거 있죠. 우리 게임하면 단계 넘어가잖아요.
네.
1단계, 2단계.
그쵸?
도장 깨기처럼.
음.
한 개 하고 나면 다음 한 개가 또 차례대로 가야 돼요. 한 개씩 한 개씩 내가 이렇게 체크리스트를 해가지고 한 개씩 한 개씩 지워가면서 하셔야 돼요.
음. 음.
그래서 그때그때마다 조금 시련과 고통들이 따를 수는 있어요.
네.
근데 하나하나 하다 보면 이게 나중에는 좋아질 거예요. 결국은 되는데 단계별로 가야 돼요.
음. 음.
한꺼번에 점프해가지고 뭐 3단계, 4단계 가려고 하면 안 되고 순서대로 가다 보면은 11월, 12월, 11월, 12월.
음.
찬바람 불 때 11월, 12월. 그때쯤에는 결실을 어떤 결과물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여행이든지
네.
이사든지
네.
이직이든지 내 몸이 움직이는 방향이 동쪽은 조금 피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조심해야 되는 거는 그거 하나.
음.
혹시 이 지금 35세 신미생 분들 중에
네.
만학도가 계시면 <laughs>
네.
해보세요.
오.
<laughs> 뭔가가 내가 꼭 공부가 됐든 자격증이 됐든 글 공부에 뭔가 문이 열려요.
네.
그래서 지금 뭐 직장 다니고 있으면 자격증이나 뭐 다른 거 취득하시려는 분들도 있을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공부를 조금 하시는 게 괜찮을 거예요. 머리가 좀 잘 돌아가실 것 같아요. 그래서 자격증 따는 게 쉬울 거야.
네.
올해 시험이 아니고 내년에 시험이라 그러면 한 6개월 남았잖아요.
네.
근데 이 상황에 준비를 해도 내년에 시험에 붙을 수 있다는 건 거지.
음.
그러니 조금 공부를 해서 자격증 같은 거 따실 분들 있으면 해보시는 게 괜찮을 것 같아.
음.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47살 분들입니다. 47세 분들이죠.
47세 기미생. 뭐를 한다 한다 해놓고 미루는 게 있었다 그러면 이걸 좀 하세요.
네. 네.
이분들이 제가 볼 때는 금전에 대해서 되게 아껴 쓰시는 분들이 좀 많거든요.
네.
그래서 내가 뭘 하고 싶은 게 있든 사고 싶은 게 있든 좀 아끼시는 분들이, 절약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
네.
그래서 이번에는 본인들이 뭘 사고 싶든 하고 싶든 좀 해보세요.
네. 음.
미뤄놨던 거. 내가 이거 하나는 꼭 해봐야지 했는데 금전적으로 뭔가가 내가 돈이 있는데도 안 써, 이분들은.
음. 네.
그러니까 요번에는 뭘 하나 하셔도 되고요. 사셔도 돼요.
음.
너무 미루면 그거 우리 뭐라 그러노? 뭐 표현을 하잖아? 그 똥 된다 그러죠.
네.
그렇게 되니까 돈과 돈의 아까움 생각하지 말고 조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건강검진,
네. 음. 음.
특히 지금 뇌 관련 병이 있던지 좀 의심이 된다 그러시면 병원에 조금 가서 미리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음.
딴 거 없대. 그냥 뭘 사래.
네.
아끼지 말고 뭘 사래.
네.
그러면 이제 예를 들면 점이 이렇게 지금 공수가 이렇게 나왔잖아. 돈 아끼지 말고 사라 그랬는데 내가 아파버려.
음. 네.
내 쪽으로 조심을, 머리 쪽으로 조심을 하라 그랬는데 그러면 나중에 똥 되지.
네.
그치?
음. 그렇죠.
<laughs> 그러니 하고 싶은 거 있으면 좀 하세요.
네.
자꾸 참지 말고.
음.
돈 아깝다고 안 하다 보면 나중에 똥 돼요.
네.
그러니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
음. 좋습니다.
네.
이 전반적인 양띠분들 운기가 그래도 좀 상승하는 것 같지 않나.
양띠는 좀 그렇네요.
그쵸? 음.
나 개인적으로 별로 <laughs> 양띠에 대해서 <laughs> 막 그렇게 막 좋다 싫다 막 그런 건 아니지만,
네.
아까 뭐 말띠가 조금 센 분들을 내가 많이 봤다 그러면 양띠는 좀 대화가 안 되는 분들이 좀 많았거든요. 내 기억에는.
네. 네.
그래서 별 큰 게 있겠나 싶었는데, 그래요. 그러니까 아껴 쓰지 말고 이제 좀 쓰고 살았으면 좋겠다.
오케이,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좀 아끼는 편이 많아요, 양띠가.
음.
잘 안 쓰고 근검절약을 해서 저축 정신이 뛰어나가지고 내 거다 하고 이렇게 딱 쥐고 있는 분들이 많거든요.
네. 네.
소유욕이 좀 있어요, 양띠가.
네.
그래서 지금 23세나 35세나 47세, 뭐 나중에 뒤에 한 띠 더 보겠지만 이거를 좀 금전 주머니를 좀 풀어야 돼.
네. 네.
그래야 올해가 좀 잘 넘어가고 하반기 운이 내 운을 내가 스스로 조금 만들어 놔야 되는 것 같아.
음. 오, 좋습니다.
참지 말고 좀 움직여야 될 것 같아.
좋습니다. 자, 59세 분들이죠.
네.
마지막으로.
네. 정미생. 기사회생이에요.
네.
이게 어떤 의미냐면 혹시 지금 몸이 어디 병명을 받았던지 내가 어디 다쳐서 병원 신세를 조금 지고 있다 그러면
음. 네.
그 약발이라 그러죠.
네.
주사발이라 그러고 그게 조금 잘 받으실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내 일신의 건강이 좀 좋아진다. 그러니 이게 막 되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
음.
이 지금 59세니까 이분들도 아홉수잖아요.
네.
이 기사회생이란 말이 올해에 명땜 액땜을 해요.
네.
그래서 59세 정미생들은 내 건강상으로 내 일신에서 들어오는 그거를 뭐 돈을 벌고 뭐를 사고 이런 것보다 건강해야 뭐 돈도 벌고 돈도 쓰고 할 거 아니야.
네. 그렇죠.
그런데 내 몸으로 치고 들어오는 이미 작년이나 그 앞에에 내가 어떤 병으로 왔던지 진짜 어디 다쳤던지 그런 게 있다면 좀 살아날 거예요.
네.
건강수가 좀 제일 좋다.
음.
그런 게 있고 이사 가실 생각 있으신 분들 잠깐 보류. 올해보다는 내년이 더 좋아서.
네.
올해 말고 내년에 움직이세요. 차라리.
어.
59세 아홉수라서 움직이지 말라는 것도 있고요.
네.
일단은 하반기에 내가 갑자기 움직이 자리 변동하는 건 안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서는 집에 대한 거예요.
음.
회사 이런 거는 상관없어요. 지금 보는 거는 자리 변동을 하는데 내가 분양을 받았습니다.
네.
내년에 들어가야 됩니다 하면 그 내년에 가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 그게 음력 2월 달은 넘었으면 좋겠어요.
음,
2월 달을 넘어서 이사하는 거는 괜찮을 것 같으니 올해 무리하게 움직이든지 어쨌든 올해 뭐가 내가 이사를 해야 됩니다.
네.
계약 기간이 끝났습니다 하신다 하면 이거는 어디 근처에 뭐 점집에 가서 물어보시고 이사 날짜 잡고 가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확인을 하고 가시는 게 좋아요.
네. 네.
음.
오케이, 좋습니다.
네.
자, 어쨌든 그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면 댓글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음. 네.
오늘도 영험한 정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